무슨 색깔일까요? 아니지, 무지개. 자, 마술사 삼촌이 무지개 만들어 볼게요. 하나, 둘, 셋. 자, 이번에 우리 친구들의 도움이 필요한데 마술사 삼촌 도와줄 사람! 자, 그러면 모두가 도와주는 겁니다. 다 같이 손 한번 들어볼까요? 그리고 하나, 둘, 셋 하면 수리수리 마수리 얍을 외쳐주는 겁니다. 다 같이 손 들고 하나, 둘, 셋. 수리 수리 마수리 얍! 또. 박수. 아니, 얘들아. 우산! 자, 이번에는 진짜 큰 거 갑니다. 얘들아, 박수! 혹시 우리 반은 아직 하나도 못 받았다 있나요? 자, 머리 위로 하트를 제일 이쁘게 한 친구 주겠습니다. 잠깐만. 우리 친구 진짜 이쁘다. 와, 대박. 자, 애들. 강아지 빼.